2년 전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산하며 달걀 가격이 급등하자 정부는 가격 안정을 위해 해외에서 수입 신선란을 들여왔습니다. 하지만 당시 정부가 정확한 달걀 수급 예측에 실패하면서 결국 수입란 2천만 개 이상을 폐기 처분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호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정부가 달걀 수급이 안정화되는 상황에도 무리하게 수입을 늘려 남아도는 수입란을 대거 폐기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감사원은 지난 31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정기감사 결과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감사는 AT의 투명성과 건전성을 제고하기 위해 2020년부터 올해 4월까지 AT가 수행한 주요 사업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2021년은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의 급격한 확산으로 산란계가 대규모 살처분돼 달걀값이 폭등했던 시기입니다. 당시 정부는 치솟는 달걀값을 안정시키겠다며 외국에서 달걀 1억 5천만 개를 더 들여오기로 했습니다. 당시 AT는 농식품부에 수입란 판매 부진으로 유통기한 임박 달걀을 폐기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농식품부는 달걀 수입 계획을 취소하거나 수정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2021년 하반기부터 국내산 달걀 생산량이 회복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에 따라 수입 달걀 판매량은 3개월 만에 78%나 줄었습니다. 결국 수입 달걀 2,125만 개가 유통기한이 지나 폐기됐습니다. 당시 수입 달걀 구매와 폐기에 든 비용은 87억 원에 달합니다. 감사원은 당시 정부가 국산 달걀 생산량이 평년 수준으로 회복될 걸 알면서도 수입 계획을 바꾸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달걀 생산자 단체들도 이번 감사원 지적에 공감하며 수입 확대 정책은 정확한 수급 예측을 기반으로 신중히 결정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한산란계협회는 달걀은 신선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유통시간이 오래 걸리는 수입 달걀을 소비자들이 선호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며 불가피하게 수입을 확대해야 할 경우 다양한 생산자 단체들과의 협의 과정을 거쳐 신중히 결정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수입산 계란이 시장에 풀어도 호응도 없고, 그럼 자연적으로 이제 그 계란들은 폐기를 해야 되겠죠. 그럼 그 폐기되는 비용이 얼마만큼 많겠습니까? 사전에 뭐 협회하고 좀 협의를 하든지 아니면은 뭐 업계 쪽하고 얘기를 하든지 좀 얘기를 해서 의견을 좀 듣자는 거지, 하나의 일방적인 사람들, 단체들, 뭐 업체들 이렇게 의견만 듣고 아, 계란 수입해야 되겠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한편 감사원은 농식품부에 앞으로 농축산물 가격 안정을 위한 수입을 실시할 때는 국내 생산 능력과 공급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는 등 관련 업무를 철저히 해달라며 주의를 요구했습니다. NBS 이호철입니다.